안녕하세요. 여리캘리입니다. 오늘은 캘리 도장 깨기 한번 해보는데요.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세 분이 쓴 거를 좀 봐달라고 어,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순서대로 지금 봐드릴 건데, 음, 캘리그라피를 워낙 이제 쓰는 방법이 다양하고 글씨체가 정해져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본인이 그냥 사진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엇을 어, 문제점이라고 말하기가 딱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본인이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런 부분만 고쳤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아무, 내가 어떤 게 문제점이다 생각이 든다, 요거, 요런 부분을 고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안 해주시면 제가 어느 부분에 손을 대면서 고쳐드려야 될지를 몰라요. 뭐 또 어떤 분은 초보자들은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조차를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맞죠. 그렇지만 본인이 쓰는 글씨에 어떤 게 가장 문제점이다 생각을 해보시고 그것을 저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오신 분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분이 저한테 보내주시면서 열심히는 하고 계시는데 실력이 잘 안 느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생각해보면 저한테 코멘트를 받으면서 지적을 당하고 제 눈앞에서 교정을 하고 고쳐 써도 오 개월이 걸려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유튜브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열 번 썼다고 바뀌는 게 쉽지 않죠. 안 바뀐다기보다 그만큼 어렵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 안에서 내 마음대로 쓰는 독학은 괜찮은데 누구 거를 독학을 배워가면서 내 걸로 만든다는 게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 유튜브를 열심히 보고 따라 쓴다고 해도 매번 어렵죠. 저한테 직접적으로 코치를 받고 제 눈앞에서 쓰는 걸 보여주고 고치고 해도 오 개월이 걸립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적어도 몇 개월은, 수개월은 해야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열 번 쓰고 아, 왜 안 돼요? 전 소질이 없나 봐요. 이런 말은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분이 글씨를 이렇게 보내주시고 글씨는 썼는데 강약 조절이 안 돼요. 덩어리 만든다고 어, 했는데 잘 안 되는 것 같고 다른 문장 쓰게 되면 막상 쓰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주셨습니다. 자, 요거를 보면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붓을 눕혀 쓴다는 거예요.
제가 쓰는 모습은 보이지 않더라도 이 글씨 형태를 보면 붓을 눕혀 쓰고 있다는 걸 대번에 알 수 있어요. 제가 요렇게 써본다 그러면 요렇게 쓰는 거죠. 붓이 기울어져 있죠. 눕혀 쓴다는 것은 붓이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그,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붓이 기울어진 거고요. 그럼 붓을 세워서 쓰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렇게 세우셔야 돼요. 종이와 붓이 거의 구십 도로 직각으로 설 수 있게 쓰는 게 붓을 세우는 거예요. 붓이 저절로 기울어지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연필 잡듯이 이렇게 붓을 잡으면 당연히 기울어진 형태로 잡기 때문에 이렇게 잡더라도 저절로 편하게 가요. 그러면 나는 처음에 이렇게 잡았는데 쓰다 보면 어때요? 점점 점점 눕혀지겠죠. 왜? 이게 편하니까. 그래서 붓을 어떻게 잡냐면 쌍구법으로 잡아야 돼요. 쌍구법은 요런 붓 잡는 위치에 요 세 손가락을 요렇게 받치고 잡는 거예요. 그러면 약지하고 새끼손가락은 뒤에서 당연히 붓을 받쳐주고 요렇게 세면 붓이 기울어지는 걸 많이 막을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서 있는 거죠. 쌍구법은. 요렇게 글씨 쓰는 연습을 해주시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눕혀서 글씨 쓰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지금 요거를 한번 따라 써보면 제가 따라 써볼게요. 보세요. 그리고 이분도 동그라미가 두 번에 가네요. 자, 어때요? 제가 지금 이분을 흉내 내면서 썼어요. 비슷하게 나오죠? 붓을 눕혀 쓰는 문제점이 있고 제가 요렇게 따라 써보니까 문제점을 알겠어요. 일단 붓을 연필 잡듯이 잡아서 쓰면 이걸 계속 유지하고 계세요. 이 형태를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하시는 게 문제고요. 이렇게 눕혀서 연필 쓰듯이 잡는 거예요. 연필 잡듯이 쓰는 게 요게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동그라미가 두 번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동그라미 이응 쓰는 게 요렇게 쓰세요. 요렇게. 그러니까 넓적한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죠. 하나, 둘. 요것도 한 번에 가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어, 특히 획순이 많이 이렇게 복잡한 경우 있죠. 행복. 요런 거를 그대로 요렇게 쓰게 되면 글자가 어때요? 다 어, 뭉쳐져 버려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요분은 제가 이제, 이제 솔루션을 드리면 일단 붓을 쌍구법을 잡아보세요. 요게 쌍구법이에요. 그러면 눕혀지는 거 막을 수 있어요. 세워서 쓰시는 쌍구법. 요 세 손가락을 이렇게 잡으시고 엄지, 검지, 중지가 요걸 지탱을 하시고 약지하고 새끼손가락은 다 자연스럽게 뒤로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손가락 충분히 들어가는 구멍이 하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쭉 펴서 잡는 게 아니고 딱 당겨서 내가 편하게 딱 잡으시면 돼요. 제가 손가락이 짧아서 보여드리기가 어려운데 이렇게 막 쭉쭉쭉 길게 뻗는 게 아니라 탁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글씨가 어떠냐면 붓 끝을, 붓 끝으로 쓰니까 글자가 가늘어져요. 그리고 붓을 너무 눌려서 쓰면 닿는 면적이 커지잖아요. 그러면 굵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굵은 만큼 글자가 커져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면 붓 끝으로 획을 조금 얇으면 얇은 대로 글자 자간의 획 간격이 일정하게 떨어지게 하세요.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고 요건 어때요? 바짝 붙어 있죠? 요렇게 떨어지게 쓰시고 동그라미는 한 번에 갑니다. 두 번에 가지 마세요. 두 번에 이렇게 가지 말고 한 번에 갑니다. 동그라미. 제일 좋은 형태는 정원이에요. 똑같은 그냥 동그란 원. 요렇게 동그라미 연습을 하시고 붓 세우시고 동그라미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획의 두께를 일단은 획의 두께를 이렇게 굵게 이렇게 빼지 마세요. 이렇게. 이게 지금 여기는 굵고 여기는 굉장히 가늘면서 짧잖아요. 그러면 글씨가 뭉툭뭉툭해 보여요. 이렇게 굵고 밑에 가늘면 이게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오는 정도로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위에는 굵고 길이가 짧으면서 싹 빠져버리면 여기가 상대적으로 더 굵어 보이는 거죠. 그래서 글자의 획의 두께를 일정하게 나가는 형태를 그려보세요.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가늘게 빼지 마시고 그냥 똑같은 획, 굵기가 똑같아요. 역입하고 그 뭐지 회봉을 하지 않더라도 똑같은 획이 나올 수 있도록 요 정도로만 해보세요. 그리고 글씨를 쓰는 거예요. 다시 한번 써봅시다. 그러면 자, 쌍구법으로 잡는다. 그리고 글자 자간의 간격을 조금 벌려서 쓰시고요. 동그라미는 한 번에 정원을 그린다.
자, 그리고 복자처럼 삼 층 구조는 조금 더 길게 쓰세요. 행자는 이 층 구조고 복자는 삼 층 구조잖아요. 근데 이거를 전부 같은 줄 안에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글자가 찌그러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나오시고, 더 길게 나와도 되는데 우리 공식이 뭐예요? 첫 번째 줄은 아랫단에 맞추는 거니까 복자가 더 위에서 내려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다고는 일 층이니까 이 아래층에 맞춰서 하, 다, 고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말하는, 말하는 동안은 이건 전부 중간에 들어가는 글자이기 때문에 요거는 칸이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층수를 이 층을 그대로 살리면은 하는이 일 층 구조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커지죠. 그러면 말을 조금 리을을 낮춰서 쓰시고 하는은 조금 크게 쓰시고, 우리가 같은 크기로 맞춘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동하는, 나도 정말, 그럼 나도 요거 이제 강조를 해주고 싶다. 그럼 전체적으로 획이 어때요? 거의 일정한 수준으로 나오죠. 획의 굵기가. 음. 자, 똑같은 크기로 써졌어요. 행복해서. 이번에는 애가 조금 짧고 동그라미가 살짝 들어갔죠? 일 점 오 층으로. 자, 여기 위에서 복은 길어져도 괜찮았어요. 왜? 위에 비었으니까. 근데 요거는 중간에 끼어 있는 층이죠. 그러니까 복자를 층을 맞추면서 낮게 써주는 거예요. 해서, 자, 해서 히읗을 요렇게 길게 써주면 층 맞추는데 수월해요. 획의 굵기가 거의 일정하게 나오고 있어요. 마음에 맑은 샘이 흐르고 자, 여기 이제 썼는데 이렇게 살짝 비는 공간을 눈에 담으셔야 돼요. 그러면 흐르고 이런 식으로. 자, 글자의 획이 막 붙어 있는 거 여기서 막았죠? 세워서 글씨를 써봅니다. 자, 여기 글씨도 마찬가지죠. 여기 글씨도 붓이 많이 눕혀져 있는 게 눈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응 소리 역시, 이응 역시 이렇게 두 번에 쓰시고 있고, 획이 이렇게 들리면처럼 획이 많을 때는 그 크기를 크게 하면서 획이 다 보이도록 쓰세요. 이렇게 한 획 한 획이 넉넉한 자리를 주세요. 이렇게 뭉쳐서 쓰지 말고 보고 싶은 이런 식으로 선명하죠? 이거는 막 글자가 뭉쳤고, 그래서 붓을 세워서 쓰시고 이렇게 따라 쓰시면 훨씬 글자의 형태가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도, 요거도 보면 글자 크기가 거의 어떠냐면 똑같아요. 글자 크기. 그쵸? 그럼 제가 한 번만 쓰고 이분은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붓을 세워서 획을 일정한 굵기로 쓰세요. 자, 아랫단에 맞춰 쓰세요. 문장의 끝을 전부 다 여기 기준으로 맞춰 쓰세요. 지금 여기가 떠 있죠? 이 선을 살짝 그어놓고 여기에 다 여기 맞닿도록 쓰세요. 그 다음에 바람 불어와 람, 아에서 조금 짧게 미음을 집어넣는 거예요. 요거에 대한 설명은 제 공식이, 제가 쓰는 공식이 이렇게 받침 글씨가 들어왔을 때는 요렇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요런 상황을 내가 해결해 가면서 써야 되는데, 요렇게 튀어나오는 거를 내가 그 다음에 글씨를 쓰면서 해결해 나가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들리면.
획이 겹치지 않도록 쓰시고요. 음. 어때요? 이것보다는 읽기도 더 쉽고 보기도 더 낫죠? 획을 세워서 반듯하게 쓰세요. 이게 잘 되면 그 다음에 멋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멋이 들어가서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 전에 이게 먼저 완성되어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일 번 붓 세워서 쓰기. 붓 세우기. 이 번 동그라미 한 번에 쓰기. 획이 붙지 않도록, 뭉치지 않도록, 덩어리지지 않도록 쓰시는 거 아시겠죠? 연습 한번 해보시고 다시 카카오 오픈 채팅방으로 보내주세요.